안녕하세요, 작가님.
네, 안녕하세요.
주변에서 보면 족저근막염 때문에 불편을 호소하는 분들이 있는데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족저근막에 염증이 생기면 아주 불편하죠. 하지만 족저근막염을 이해하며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족저근막염에 대해서 알아보고 정말 간단한 해결 방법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쿠쿠, 꾹꾹. 먼저 족저근막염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족저근막은 발바닥 근육을 감싸고 있는 막으로 그 막에 염증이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염증이 왜 생길까요?
염증은 감염이나 많이 사용해서 조직이 손상되면 생긴다고 알고 있어요. 족저근막의 경우는 많이 사용해서 염증이 생긴 게 아닐까요?
맞습니다. 발의 변형의 원인인 경우도 있지만 주로 장시간 오래 서 있거나 과도한 운동으로 족저근막에 손상이 되어 염증이 발생하면서 통증과 함께 생긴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럼 손상된 근막이 회복되면 염증이 사라지면서 통증도 사라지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족저근막을 회복할 수 있나요? 꼭 병원에 가야 하나요?
병원에 가서 소염제 처방이나 충격파 치료, 주사 치료, 보조기 등을 활용해도 도움이 되지만 의사분들이 가장 우선적으로 추천하는 방법이 스트레칭입니다. 평소에 근막을 늘리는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면 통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막연하게 의사 선생님의 이야기를 믿고 따라도 되지만 족저근막염에 대해서 조금 더 알면 보다 쉽게 증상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먼저 족저근막염의 원인은 주로 많이 사용해서 근막이 손상된 거라고 했습니다. 손상된 부위가 회복되면 염증과 통증도 사라지겠죠. 따라서 족저근막염을 개선하는 방법은 첫째, 해당 부위의 사용을 최소화합니다. 걸어 다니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과도한 운동 또는 오래 서 있는 일 같은 무리가 되는 행동을 줄입니다. 둘째, 손상된 근육 조직 회복에 필요한 재료를 공급합니다. 벽이 무너지면 보수하기 위해서 시멘트, 모래, 물이 필요하죠. 신체 조직도 이와 같아서 시멘트와 같은 단백질, 모래와 같은 비타민과 미네랄, 그리고 물이 필요하죠. 이런 재료들이 충분히 있어야 손상된 세포 조직을 원활하게 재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마사지를 통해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대부분 아픈 부위는 혈액순환이 잘 안 됩니다. 어혈이 맺혀 있는 경우도 있고 근육이 경직되는 경우도 있죠. 보편적으로 권장하는 스트레칭으로 손으로 앞꿈치를 잡아당기거나 벽에 양손을 대고 뒷다리를 쭉 펴서 스트레칭을 많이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보다는 아픈 부위를 직접 마사지하는 것이 효과적이죠. 그렇게 하면 해당 부위에 혈액순환이 촉진되면서 세포 재생에 필요한 영양소들이 잘 공급되어 빠른 회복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발을 혼자서 마사지하기는 쉽지 않죠. 족저근막을 가장 쉽고 효과적으로 마사지할 수 있는 도구를 소개합니다. 바로 병입니다. 골프공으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 골프공보다도 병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다 쓴 화장품병을 활용하면 아주 좋죠. 바닥에 두고 이렇게 밀면은 밀면 됩니다. 처음에는 가볍게 밀고 통증이 줄어들면 조금 세게 밟으면서 밀면 효과적으로 근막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 아주 쉽죠? 저는 예방 차원에서 아침 저녁으로 하는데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주의할 것은 깨질 수 있는 병인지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깨, 약한 병은 발을 다칠 수 있으니까요. 오늘의 세 줄 요약입니다. 첫째, 족저근막염의 주요 원인은 근막의 손상 때문입니다. 주로 많이 사용해서 손상되지만 간혹 발의 변형 또는 단백질 부족으로 근막의 약화 때문인 경우도 있습니다. 둘째, 근막이 회복되면 염증도 줄어들고 통증도 사라집니다. 이런 조직의 손상과 염증 그리고 통증의 관계를 이해하면 도움이 됩니다. 셋째, 족저근막염의 해결 방법은 첫째, 충분한 휴식을 해주세요. 둘째, 재생에 필요한 충분한 영양소를 공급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해당 부위를 마사지를 해줍니다. 어렵지 않죠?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다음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